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안병직입니다. 어제 수요성령집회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수요성령집회는 로마서와 창세기를 두고 통괄적으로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데요. 제목을 제가 신앙의 레벨을 올립시다로 정해봤습니다. 자, 우리는 장차 새 예루살렘에서 왕관 쓰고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며 살기를 소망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 중앙에 있는 하나님의 보좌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 위하여 지금은 상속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첫째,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며 예수님과 노는 그리스도의 신부의 삶을 살아야 되고, 둘째는 예수님의 그 유업을 이어가기 위하여 십자가의 소명을 다하는 하나님의 군대의 삶 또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는 전체적으로 이신칭의, 이신득의로 예수 십자가의 죽음과 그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말씀대로 행함으로 인하여 진정한 주님의 군사가 되는 것이 진정한 의롭다 함이고 구원을 받는 것일 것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십니다. 먼저 우리는 믿음으로 변화를 받았고 주님의 뜻을 행하며 상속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모두에게 주님께서 모든 걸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의 일들을 힘들어하지 말고 세상의 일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일어나는 고난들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며 나아가면 그 나머지 모든 것은 책임져 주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 아빠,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의 삶이 예수를 닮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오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고난을 기쁨으로 이겨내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그 영광을 우리에게 또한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나가는 상속자의 삶을 사는 우리가 연제로 공동체로서 함께 걸어갈 때 우리 또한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정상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전해주셨습니다. 요즘 우리 교회에 새로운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옵니다. 그러나 우리 단계 단계 밟아가는 것도 있었지만 다른 교회에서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성경의 옳은 말씀을 전해주지 못되고 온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담임 목사님께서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전체적으로 수요 성령 집회 때 이 말씀을 전해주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희도 남자 제자 훈련반 일기 수업을 들으면서 수업도 많고 숙제도 많고 힘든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정예군으로 제가 성장하고 있는 제 모습을 바라보면서 기쁩니다.
이제 어지간한 사탄의 공격들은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짓밟아버리고 성령의 검으로, 말씀의 검으로 무찔러버립니다. 그런 변화를 느끼고 있는 제 자신을 보면서 박수를 칩니다. 자, 여러분들도 그렇게 변화하는 그 기쁨을 한번 누려보십시오. 만약에 그 기쁨을 아직 누리지 못한다면 과감하게 하나님께 자신을 드려보세요. 그리고 세상 문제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그 능력과 은혜와 영광 안에서 샬롬의 평강을 누리며 살아갑시다. 자, 장마 기간입니다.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더욱 주님의 샬롬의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샬롬, 사랑합니다.